우리 다 먹을 수 있겠지?
아, 그럼 우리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오빠랑 일기 J라며. 나 P거든?
강화도가 많이 흐리네요.
지금 헤어지는 장기용이랑 찍었잖아. 이거 사전이잖아.
아, 이미 다 찍은 거.
안개.
저 웃음소리?
일단 짐 갖다 놓자.
짜잔! 근데 저번보다 좀 작은 것 같아.
그래?
어?
로제 떡볶이를 지금 할까?
아, 지금 해.
맛있겠다.
맛있겠네.
오프너를 항상 가방에 가지고 다니시는 분입니다.
아, 다시 껴?
어, 다시.
어떻게 껴? <laughs> 이제 안 껴져.
아, 끝났어? 아, 그 부분 못 찍었어.
끝났어, 끝났어.
이게 무슨 종이에요?
이거 산지오베제 이탈리아 품종이던데요?
아, 그래요?
이거 내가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주워.
좀 맵다?
근데 지난번 와님이 가져온 국물 떡볶이 진짜 존맛이었어.
그니까 나 그거 나도 약간 은근 그 기대했잖아.
아, 그래? 아, 그거 우리 친오빠가 산 거라서 어디 갔는데.
응.
이상해.
원래는 분사가 되는 거지? 그게 뭔데 원래? 아, 올리브. <laughs>
오빠 빨리 가위 씻고 와.
거기가 따뜻해? 거기가 좋아?
아이고.
아, 근데 이거 닭꼬치 어떡하냐? 닭꼬치도 좀 더 올까? 아니야.
오! 잘라야 되지.
아, 야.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닌가? 어. 불멍이 안 되는 건가요?
지금 약간 우리가 너무 방치했어요.
<laughs> 아, 나도 여기 앉아서 불멍하고 싶은데.
저거 가지고 의자 가지고 나오자.
그래? 지금 가져올까? 지금 가자?
붙이기 전에 이거 부으셔야 돼요.
아, 여기 안으로요?
아, 진짜요?
네. 이거 붙이고 제가 알기로는 그랬거든요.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최준 맞아.
<laughs> 에이지마. 빨리 크리스마스 파티, 크리스마스 축하 파티. 정말 잠잠해. 우리 참. 연말을 축하합니다. 짠! 아, 진짜? 불면 안 되고.
불면 약간 비가
어어. 우와, 축하합니다. 아, 미안, 미안, 미안.
해줬어. 루큐 루큐 루큐.
진짜 다 흩어져 있던 거를.
어.
야, 그래 너 찡찡거리기 없기. 오. 올.
어, 한 번 더 마시면 좋죠. 그게 뭐야? 거기. 아, 무서워. 인형 아니지? 귀여워.